안녕하세요. 김열방입니다. 오늘은 하루 만에 다 바뀐다는 제목으로 깨달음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꿈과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는 120가지의 꿈과 소원 목록을 적었습니다. 되고 싶은 모습, 하고 싶은 일, 가보고 싶은 나라, 먹고 싶은 음식, 살고 싶은 집, 타고 싶은 차, 쓰고 싶은 책, 또 평생 몇 명을 전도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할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선교하고 구제하고 헌금하고 십일조를 할 것인지, 이런 꿈과 소원 목록을 구체적으로 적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120가지 중에서 100가지 이상이 이루어졌는데 큰 꿈과 소원들 몇 가지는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저는 어떤 것에 대해서는 이건 도저히 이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야, 불가능해 라고 생각하면서 포기한 적도 있습니다. 내 마음에서 그 꿈이 죽은 것이죠. 그런데 주님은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자 그 꿈을 다시 살리시면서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주시고 또 지혜와 재능을 주시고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다고 포기했을 때, 이건 도저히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좌절했을 때, 때로는 내 의도와 상관없이 환경의 변화를 통해서 그것을 잃게 되었을 때 주님은 말씀하기를 나는 죽은 자를 살리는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강력한 권능으로 역사하심으로 내 죽었던 꿈과 소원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고 그것이 하루 만에 이루어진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루 만에 주시는 분입니다. 그것도 조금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온갖 기도하고 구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루 만에 다 바꾸시는 분입니다. 요셉이 꿈을 꾸었습니다. 그가 7살 때 꿈을 꾸었고 13년이 지난 동안에 계속 절망의 절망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하루 만에 모든 것이 바뀌게 했습니다. 그의 꿈이 하루 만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루 만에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고 그는 온 세상을 통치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였던 것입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네게 그대로 되리라. 받았다고 믿는데 왜 아무 일이 안 일어납니까? 자고 깨고 자고 깨고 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아무리 오래 기도하고 금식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령을 내려도 또 생생하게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손에 가졌다고 믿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좌절하고 또 좌절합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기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감사하라. 그리고 오래 참으라. 내가 어느 날 반드시 너에게 임하여서 너의 그 꿈과 소원, 너의 기도 제목을 이루어 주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하루 만에 바뀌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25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하루 만에 하나님이 그에게 아기를 갖게 하셨고 100세의 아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다윗, 솔로몬, 성경에 나온 사람들 보십시오. 하나님이 만지시니까 하루 만에 지혜가 임하고 하루 만에 자녀를 낳고 하루 만에 결혼을 하고 하루 만에 땅을 사게 되고 하루 만에 병이 낫고 하루 만에 죽은 자가 살아나고 하루 만에 귀신이 쫓겨나고 하루 만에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도 오랫동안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심으로 하루 만에 거듭나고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귀신이 쫓겨나가는 것도 하루 만에 군대 귀신이 다 쫓겨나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루 만에 1억도 주시고 10억도 주시고 은혜의 문이 열리고 없던 재능이 나타나게 되고 하루 만에 100명, 1000명이 모여들게 되고 하루 만에 책을 쓰게 되고 하루 만에 땅과 빌딩을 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루 만에 다 바뀐다. 포기하지 마라. 믿음의 기도를 하고 감사하라. 그리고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저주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담당했습니다. 하루 만에 이루어집니다.